그럼 로마 제국은 어떻게 탄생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로마의 건국을 알아보려면 로마가 세워지기 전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야겠죠. 여러분 혹시 트로이 전쟁 아시나요? 여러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을 트로이라는 왕국이 트로이 목마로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그때 이 트로이 연합군에 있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아이네이아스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이 아이네이아스가 보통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트로이 왕족과 비너스의 신 아프로디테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었죠. 이 사람이 결국 트로이가 몰락을 하게 되니까 비너스 신의 보호 아래 자기 식솔들을 다 챙겨서 트로이를 빠져나가게 됩니다. 가족들과 정처 없이 떠돌다가 정착한 곳이 지중해였습니다. 지중해 로마 주변 지역을 라비니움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 주변의 경기도 같은 지역입니다. 아이네이아스는 이 라비니움 지역에 정착을 하고 나라를 세우게 되는데요. 지금의 지명으로는 카스텔 간돌포라고 하는 곳입니다. 호수가 있는 지역인데요. 바티칸 교황님의 별장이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어쨌든 아이네이아스가 알바롱가라고 하는 나라를 처음에 세우게 되는데 아이네이아스의 후손 중에 레아 실비아라고 하는 아주 아름다운 여인이 태어납니다. 그런데 당시에 실비아의 아버지인 누미토르 왕과 삼촌이었던 아물리우스의 왕위 싸움으로 실비아는 그만 베스타 신전에 불을 지키는 신녀로 강제로 임명이 됩니다. 이때는 불이 꺼지면 국운이 기운다라고 해서 불을 굉장히 신성시하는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불을 지키는 베스타 신전의 신녀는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기도 했지만 평생을 처녀로 살아야 했죠. 그런데 이 레아 실비아는 굉장히 아름다웠다고 말씀드렸죠. 군신 마르스가 실비아를 보고 반하게 되고 둘 사이에 쌍둥이 아들이 태어나게 됩니다. 실비아가 아이들을 낳았다는 소식을 들은 삼촌 아물레우스는 아이들을 죽이라고 명하지만 이를 가엽게 여긴 시종은 쌍둥이를 광주리에 담아서 테베레강에 몰래 흘려보냅니다. 광주리에 떠내려가던 쌍둥이 형제를 누가 키우게 되냐? 바로 늑대가 키우게 됩니다. 늑대의 젖을 먹으면서 이 쌍둥이가 성장하게 되고 나중에 자신들의 혈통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삼촌과 왕위 다툼을 정리하고 자신들의 할아버지를 다시 왕으로 올려 세운 다음에 자신들은 알바롱가 왕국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떠돌던 형제는 마침내 지금의 로마 자리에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런데 쌍둥이 형제 중에 형인 로물루스는 팔라티노 언덕에 자리 잡기를 원했고 동생인 레무스는 아벤티노 언덕에 자리 잡기를 원했습니다. 의견 차이가 좁혀지지 않은 형제들은 결국 다투게 됐고 동생인 레무스는 살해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형이었던 로물루스는 아벤티노 언덕까지 완전히 통합을 해서 나라를 세우게 되는데 그 나라의 이름이 자신의 이름인 로물루스를 따서 로마라고 부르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신의 아들인 환웅과 곰이었던 웅녀 사이에서 나온 단군이라는 사람이 나라를 세웠다는 단군 신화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단군 신화의 기원이 되는 개천절이 공휴일로 지정이 되어 있죠. 이탈리아에도 이 로물루스가 로마를 세웠던 때가 기원전 753년 4월 21일인데요. 그래서 이탈리아 4월 21일은 우리나라의 개천절같이 건국기념일입니다. 어떠세요? 여기까지 들으니까 로마의 건국 신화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죠? 이제 이탈리아를 돌아보시다가 곳곳에 늑대젖을 먹는 형제가 보이시면 로물루스와 레무스 건국 신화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거구나 하고 알 수 있을 겁니다. 로마 건국 신화를 알아봤으니까요. 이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카이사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로물루스와 레무스 로마 건국 신화에서 이어지는 이야기니까요. 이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